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롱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Plamodel 하로프라의 하로프라의 모빌 하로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와우, 야, 하로프라를 이렇게 리뷰할 줄은 몰랐는데 얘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어, 재밌던데. 진짜 만지는 것도 재밌고 어, 보다 보면 뭣도 있어요. <laughs> 발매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이일, 가격 엔가로 천이백 엔입니다. 국내에서는 만 이천 원부터 한, 한, 한 만 이천 원부터 한 만 오천 원까지 판매가 되고 있죠. 어, 등장은 빌드 다이버즈의 가상의 기업 사자메스라는 기업의 회장님 아바타로 등장을 합니다. 실제 애니메이션에 등장을 해요. 그렇지만 컬러는 이거랑 조금 다르긴 했는데 그래도 어, 그것이 이게 <laughs> 나온다는 게 더 놀라웠어요. 진짜로. 야, 근데 실제 발매하고 보니까 약간 사이버펑크한 느낌이나 이런 좀 약간 매니악한 느낌, 그런 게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직접 만들어 보면은 뭔가 약간 fresh한 느낌? <laughs> 평소에 건프라에서 느끼기 힘들었던 느낌? 그런 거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참 재밌게 조립을 했던 것 같고 재밌게 리뷰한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따로 점수는 없으니까 맘 편하게 그냥 편하게 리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모빌 하로 외형 <laughs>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 굉장히 이질적인 하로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 알고 있던 하로들과는 전혀 다른 딴판의 하로죠. 다른 세계의 하로. 아, 애니메이션으로 따지면은 빌드 다이버즈 십구 화였나요? 거기에 등장을 합니다. 예, 가상의 기업 예, 에르메스를 그 모티브로 만든 사자메스의 회장님이죠. 회장님 아바타. 그때 좀 색깔이 다르긴 했는데 실제 Plamodel과는 약간 다릅니다. 근데 Plamodel도 이쪽이 좀 더 약간 사이버펑크하고 좀 더 메카닉적인 그런 느낌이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실제 Plamodel로는 이 안쪽에 원래 다른 다양한 컬러 하로보다는 이 흑백의 하로, 하얀색의 하로와 눈은 또 검은색입니다. 그래서 하얀색의 하로가 들어가고 이 바디가 굉장히 좀 이제 뭐 볼트가 좀 볼트 너트가 박혀있는 느낌인데다가 뭐 실린더 디테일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좀 보입니다. 특히 백팩 부분에 마치 증기기관 같은 배기구, 거기에 거대한 버니어까지 달려있는 형태가 라서 굉장히 사이버펑크, 약간 펑크펑크하다 느낌이 들기도 하고, 이 다리 쪽에도 이제 뒤쪽에 실린더 디테일과 함께 어, 삼 밀리미터 조인트도 여러 보이네요. 그쵸? 굉장히 화려합니다. 팔이나 백팩이나 이런 데도 삼 밀리미터 조인트가 보이고, 어, 제가 좀 놀랬던 거는 이런 커버를 좀 벗기면, 이렇게 벗겨주면 여기도 내부에 삼 밀리미터 조인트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조하기도 좀 편해 보이고 이 뒤에 옆 어깨나 이런 데도 많고 참 좋은 것 같네요. 이 하로, 아, 과연 가동은 어떨까요? 어, 목이 안 돌아갈 것 같지만 돌아갑니다. 심지어 회전을 하도록 되어 있어서, 어, 기존의 하로들과 모두 호환을 할 수 있고, 어깨, 뭐 앞뒤 가동 같은 건 없지만 회전 가능하고 팔 위로 들 수도 있고 많이 움직입니다. 팔꿈치도 쫙 폈다가 완전히 굽혀지는 형태, 아주 깔끔하고요.
허리 가동이 없을 것 같지만 가동을 합니다. 하로가 이제 들어가 있는 조인트와 연동되어 있어서 같이 움직이기도 하는데 또 이런 식으로 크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해서 다리 쪽도 마찬가지, 팔과 마찬가지의 가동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발, 어, 이제 무릎이라든가 발목이라든가 이쪽도 굉장히 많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 굉장히 이질적이지만 굉장히 재미있는 하로예요. 그리고 디자인만 보면은 팔과 다리가 회전하지 않을 것 같지만 아래쪽이 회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회색 부분이. 해서 허벅지도 마찬가지 회전 가능합니다. 이 무장이 따로 들어있지는 않지만 부속품을 좀 이야기해 봅시다. 먼저 하로가 기본적으로 부속이니까 이 검은색 베이스에 하로 퍼즐 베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하로의 기본 부속인 팔과 다리 쪽이 들어가 있고 조인트 수납도 다 동일하고요. 검은색 베이스라는 게 인상적이었고, 이 정크 파츠로 백팩에 있었던 이 거대한 버니어가 하나 남습니다. 그대로 남아요. 관절까지. 거기다가 손도, 주먹손이 또 한 세트 남습니다. 어, 이 주먹손 같은 경우는 기존의 다른 에이치지들의 손을 호환을 시킬 수 있습니다. 빼서 내가 원한다면은 뭐 이제 손만 따로 파는 빌드 커스텀 있었죠. 그걸 활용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편손 쓸 수도 있고 뭐 무장손 쓸 수도 있고. 그러면 이 하로를 직접 이제 분해, 이제 기믹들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 뚜껑을 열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하로를 빼기만 하면 속이 빕니다. 안쪽에도 디테일이 조금씩 들어가 있는 게 보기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하로 빼면은 일반 하로처럼 그냥 활용할 수 있도록 돼요. 이렇게 하로와 본체를 따로 둘 수도 있죠. 하로를 당연히 이렇게 팔다리 뺀 형태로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뭐 맘 편히 그냥 내가 원하는 하로를 만들 수 있고요. 이렇게 귀를 펼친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 줄 수도 있습니다. 이쪽이 훨씬 귀엽다는 느낌은 드네요. 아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자, 그럼 본격적으로 다른 하로들을 집어넣어 보도록 합시다. 먼저 해보고 싶었던 게 모모 하로입니다. 모모 하로. 이 하로 과연 집어넣으면 또 어떤 귀여움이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그냥은 안 들어. 아, 애초에 지금 이 커버랑 귀가 맞물리는 상태라서 넣기가 힘드네. 그냥 모모 하로는 이렇게 귀 있는 상태에서 커버를 닫지 못한 상태에서 들어가야겠네요. 음흠. 하지만 이렇게 귀를 열어주면 이 모모 하로도 쉽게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귀엽... <laughs> 귀엽네요. 자, 제가 좋아하는 로고네 오렌지 하로도 넣어봅시다. 얘는 제가 귀여워가지고 하도 만졌더니 일부 파츠가 좀 헐거워졌어. 요거. <laughs> 아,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오렌지 오렌지한데 너무 오렌지한 거 아닌가? 약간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번에는 베이직 하로, 우리 아무로의 하로를 넣어봅시다. 짠! 귀엽네요. 그죠? 어, 나쁘지 않습니다. 이 초록색도 뭐 그럭저럭인데? 자, 대망의 우리 볼 하로, 하로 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그냥은 안 들어가니까 일단 팔다리 제거를 하고 집어넣도록 할게요. 액션 포즈까지 딱 완성했습니다. 아유, 뭐 귀엽네요. 뭐 나쁘지 않은데 뭐 그럭저럭. 어, 이 포대가 아주 인상적인 것 같아요. 이야, 씨, 화려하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딱 하나. 어, 목이 좌우로만 돌아간다는 건데요. 이 위아래로 움직일 수 없을까 고민을 했는데, 어, 움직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허리가, 허리를 움직이면 머리가 같이 움직였잖아요. 아주 간단합니다. 빼고요. 안쪽에 있는 이 조인트, 이걸 빼주면 됩니다. 어차피 이거 그냥 위에서도 뺄 수 있어요. 분해 안 해도 돼요. 안쪽에는 이제 팔각으로 된, 이게 팔각이 맞나? 하나, 둘, 셋, 맞네요. 팔각으로 된 조인트가 있어서 좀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빼는데 조금 고생할 수 있지만 이렇게 빼고 나면은 조인트 없이 들어가서 내 맘대로 하로 얼굴을 돌릴 수 있다는 거! 아, 이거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원한다면 이렇게 아래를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위를 볼 수도 있고, 어, 다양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모빌 하로에다가 이 다양한 삼 밀리미터 조인트가 있다 보니까 뭐 개조를 잠깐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바로 이 스컬 웨폰을 이용해서 말이죠. 제가 하려는 거 방법은 간단합니다. 백팩을 빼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안쪽에 백팩 조인트가 드러나는데 요즘 에이치지는 이거를 스탠다드 규격으로 쓰고 있어서 예전 이 조인트가 두 개라도 예전 백팩이면, 요즘 나오는 백팩이면 충분히 적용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빌 하로 버전 닥터 옥토퍼스 with 대나무 헬리콥터 완성해봤습니다. 아, 뭐 전반적으로 조인트가 많기 때문에 내가 원한다면 다른 이제 에이치지나 다른 쪽에 있는 그런, 어, 기체들의 옵션이나 아니면 백팩을 떼와서 달아줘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대로 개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하로프라 모빌 하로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하나쯤은 꼭 소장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제 만지기 재밌고, 어, 만지는데 <laughs> 거부감 전혀 없고 재밌기만 합니다. 그래서 강추하고 싶네요. 약간 조립하는데 지쳤다면은 약간 환기용, 기분 전환용으로도 충분히 재밌는 프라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롱, 재롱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부시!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 리뷰 마쳐봤습니다. 하로 <laughs> 모빌하로 리뷰 재밌게 보셨습니까? 어, 다양한 베리에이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개조도 할 수 있고, 어, 독특한, 어, 이미지를 만들 수도 있고 좀 재밌게, 어, 만졌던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하로의 조인트 플러스 예, 본체, 몸통의 조인트 다 합쳐가지고 여러가지 베리에이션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롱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다른 프라들이랑 같이 어울리기도 하니까 예, 볼이랑은 진짜 잘 어울리니까 또 한번 찾아보시고요. 가보겠습니다. 재롱이었어요. 안녕! 빠바시!